영암 방역대 내 돼지농장 두 곳에서 구제역 바이러스가 추가로 확인이 됐습니다. 농식품부는 일단 임상 증상이 없다며 살처분 등의 긴급 방역 조치를 유예했는데요. 하지만 지역 농가들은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서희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대학교에서 발생한 집단 괴롭힘 사건과 관련해서 학교 측의 미온한 대처에 대해서 어제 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보도가 나간 이후에 학교 측의 대응을 두고 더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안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하지만 가해 학생들이 학교로부터 받은 처벌은 최근 교도소 등 공공기관을 사칭한 사기 피해가 전남 지역은 물론이고 전국에서 잇따르고 있습니다.
대학 기숙사 내 집단 괴롭힘 보도가 나간 직후.
교도관 명함에 이어서 공문까지 위조한 교묘한 수법에 소상공인들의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김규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가 내년도 의대 정원을 증원 이전 수준으로 되돌리면서 국립 목포대와 순천대가 책임 있는 후속 조치를 촉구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조각품과 코 없는 코끼리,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이 개관 10주년을 기념해서 마련한 전시작품인데요. 장애와 비장애의 경계를 허문 특별한 전시, 박수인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제45회 장애인의 날을 맞아서 영암군에 있는 은광학교가 함께 목포 해상 W쇼 올해 첫 공연이 오는 26일 저녁 8시 평화광장 주택에서 외부 충격에 유리창이 파손됐다는 신고가 접수돼서 강진경찰서는 중고물품 판매 허위 글을 올려서 물건값을 상습적으로 주유소 휘발유 가격이 9주 연속 하락세를 보이는 가운데 전남의